양옆으로 큰 여가 있습니다. 지금 아예 앞쪽에 바로. 이따가 간조에 저 앞으로 내려가서 할 건데 지금은 여가 엄청 큰 게 앞에 있어요. 그래서 그닥 좋지는 않아요. 랜딩할 때 절로 박아버리면은 꼼짝없이 터지는 그런 위치예요. 만조에 그렇게 쉽, 쉽지만은 않은 포인트 중에 한 군데입니다. 물속에 지금 광어 세 마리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홍화도청 아직 병원 밖에 부탁합니다.
세 마리 정도. 지금 한 마리 원래 딱 나와줘야 그림 딱 나오기 시작하고 시작이 스타트 좋아서 팍팍팍 치고 나가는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광어가 지금 저기 있는데 캐스팅을 못해서 못 잡는 거예요. 이따가 포인트 열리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생각을 좀 그냥 혼자 해봅니다. 와, 구름 한 점 없네. 해 있는 쪽에는.
말끔히 보기만 해도 땀나네.
Bite! Bite!
싸움 헤드 저번이를 더위 먹고 엄두가 안 나네요. 꽝똥 후후.
오케이!
당근 손님으로 선풍기조끼 하나 장만하셔요. 상글지. 황홀람 헤드님 안녕하세요.
광어!
황환원양도 아오. 에메. 어허.
자! 잡아냅니다.
이거 필요해요.
자, 미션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사십 중반 되겠네요.
이렇게 또 한 마리 해내네요.
고려의 향기 짱짱짱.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천구번 와.
바이트 받은 채비는 사분의 삼 온스 jig head C지그의 사 인치 흰색 grubworm으로 바이트를 받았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앞쪽으로 수중여예요. 양 옆으로는 수중여가 끝나는 부분. 그래서 지금 가운데는 탐사를 못하고 양 옆으로 탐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양 옆으로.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어요. 희미하게. 수중여 끝나는 양 끝을 지금 노리고 있는 중입니다. 수중여가 시작하고 끝나는 부분, 이 양쪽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광어도 생명체다 보니까 어, 조금 그늘이 지는 쪽,
에이 여러분 화면도 별 누르시고 자주 오세요.
조금
꿀잼도 밟아주시고요.
그늘이 지는 쪽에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수중여 근방을 조금 탐사를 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 얼굴이, 한 마리 얼굴을 볼 수 있었네요. 조금 더 탐사를 해볼게요. 지금 물이 조류가 오른쪽으로 흘러 있어, 흐르고 있어가지고 위치를 잘 보고 캐스팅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래도 딱 예상에 들어맞게 또 바이트가 들어오면은 기분이 또 좋아요. 낚시하면서 저기에 있지 않을까, 저기를 노려보자, 이런, 이런, 이렇게 하다가 딱 잡으면은 진짜 기분은 좋아요. 밑걸림 이렇게 걸리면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채비가 몇 개 없어서.
삼이홍보엘이 이제 천천히 정리하면.
핑크? 골드? 핑크냐 골드냐? 골드로 가자. 오늘 너에게 달렸다. 골드.
비제이 이천두벅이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뚜벅이 형님.
잘 안 쓰는 골드. 아, 조금 앉아서 할게요, 여러분. 현기증 나가지고 안 되겠어요. 내일 문,
이제이 인천주벅이 오늘 같은 날엔 화이트가 입질 받던데 킬.
어, 아까 화이트로. 아까 첫 수가 화이트예요.
데이스 빅소드 이런 날엔 파라솔 밑에서 시원하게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붕어낚시가 짱이죠. 루어 사신 왜 오렌지색 던지면 에럭이 달려들까?
오렌지족이라.
루어 사신 디, 이까. 데이스 빅소드 아. 데이스 빅소드 키키키.
더위 먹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바이트!
데이스 빅소드 골런 입고 안하는 드리블 키. 삼이홍보에리. 데이스 빅소드.
아,
데이스 빅소드 나이스.
힘들다, 힘들어.
루어 사신 우럭. 삼이홍보에리 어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광어! 내 광어!
데이스 빅소드 원 바꾸니까 바로 무네요.
내 광어!
뚜랑구 거기는 어디예요? 디제이 인천뚜벅이 키키키키. 사판원야미요 키키키키키 어떻게 히히히히. 안 따라간지 힘없이 오는데. 삼이홍보엘이 빠쳤네요. 데이스 빅소드 떨굼 키키. 안 따라간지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데스셰프 아 키키키키키키.
어차피 이게 낚시라는 게 운도 좀 따라야 되고, 그날그날 포인트 빨도 좀 있고.
누가 잘한다 누가 못한다 이런 거는 솔직히 가늠하기 어려워요. 어느 정도 이제 루어 낚시를 조금 하게 되면은 어
서미홍보엘이 그초. 토카비 용어도 모르고.
누가 더 실력이 좋다, 누가 더 실력이 안 좋다.
루어사신 구름님 안과 추천해드릴까요?
<laughs>
던지기만 해 그초 창부터 잘하는 건 없죠. 히히.
맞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캐스팅 되고 액션 주고 이렇게 할 줄 알게 되면은 실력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이제 차이 나는 거는 바이트. 아! 아, 왜 이러냐 진짜.
구름달인 오. 여봉 구름님 가족인지. 데이스 빅소드 오.
아, 진짜 왜 이래. 아,
홍보엘이 왜 자꾸. 여봉 키키키키키. 착한 언냠이요 키키키키키키키.
환장하겠네 진짜.
착한 언냠이요 요즘 유튜브 영상 모자라 키키키키. 루어사신 바쭈 바쭈 저것이 실력입니다. 다버맨 꼬리만 물고 늘어지나봐요. 삼이홍보엘이 키키키. 여봉 구름님 보셨죠? 포카비 전 드랙을 최소로 하는데 히히히. 안 따라간디 좀 전에 그놈이가.
아니에요, 다른 쪽이에요.
구름다린 뒤꿈치 안 들어서 빠진 거 아니에요.
파리 형님 금색 쓰세요, 금색.
삼이홍보엘이 짧은 광어 맞아요. 포카비 딱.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환장하겠네. 그게 왜 빠지지? 어이없네 진짜. 초들물 시작됐죠? 확실히 초들물 되니까 애들 활성도가 좋아졌어요.
구름다린 냉 어복링키. 다버맨 맛만 보는 광어. 루어사신 드디어 금색이 먹히냐.
그러게요. 금색 잘 먹히네 오늘.
포카비 지그예요.
어, 지그헤드예요. 초들물 시작되니까 반응이 좋네요. 이러면 또 빨리 철수할 수가 없지. 야, 얘기했던 대로 오늘 삼광 그래도 손맛은 봤네요. 삼광 손맛. 딱 세 마리 예상했는데.
루어사신 지그 아니고 시지그.
아, 시지그. 환장하겠다 진짜. 이런 적은 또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거는 또 처음인데?
포카비 태풍 영향 있나요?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버맨 애광이 너무 많아요.
어, 다 애광이에요 지금. 방금 것도 애광이에요. 랜딩하는데 너무
삼이홍보엘이 삼광의 손맛 착한 언냠이요 지그랑 시지그의 차이를 알려주셔요.
너무 털어질게요. 바늘 크기가 달라요.
수랑구 시지그는 뭐예요?
바늘 크기가 조금 더 커요.
다버맨 내년엔 기대해도 될 듯요. 데이스 빅소드 메탈 써도 나올 것 같은데.
바이트! 뭐야, 이거 드라마야?
제이스 빅도드 바늘이 긴게 시직.
드라마입니까 이거? 광어 밭이에요?
착한 얌미오 오 달구네. 제이스 빅도드 버섯 일이고. 삼이 홍보엘이 유후각 제대로. 그롬달인 오 역시. 제이스 빅도드 와. 착한 얌미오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지. 비제이 익산두벅이 애기냉 키키.
이거 뭐 드라마입니까? 완전, 완전 드라마 쓰는 것 같은데?
루어 사신 다 방심했다. 황볼락 바이트.
자, 이광. 어, 너무, 너무 제대로 바뀌었다.
황볼락 박수 박수 박수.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서해 루어 비제이 뼈다귀 삼촌입니다. 어, 어디를 갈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예전 영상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게 됐어요, 집에서. 그러다가 이맘때쯤에 이 더위에 어디서 광어를 잡았었지? 라면서 하나씩 다 훑어보는데 딱 비슷한 시기에 물때도 비슷할 때 이 포인트에서 광어를 세 마리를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쪽 포인트로 결정을 하게 됐고요. 어, 예전 영상에도 정확하게 나오지만 음, 만대의 어, 삼형제랑 가마봉 사이에 있는 포인트입니다. 정확한 위치랑 바이트 위치, 그리고 어디를 공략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거는 자세한 거는 멤버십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첫 번째 바이트 받았던 채비는 이분의 일 온스 사 인치 흰색 그럽웜에 바이트를 받았고요. 한창 입질이 없다가 이제 초들물이 시작될 때 금색 사 인치에 어, 세 번의 바이트를 받았고, 한 마리는 랜딩을 실패했고 한 마리는 드랍봉을 하다가 빠지는 이런 아쉬운 결과가 좀 있었습니다. 좀 드라마틱하게 연결이 됐는데 어, 영상으로 보시면은 잘 나오니까 보시면은 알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저는 확실히.
저는 이미
전전한 오징어 카메라 두고 가면 미호님 국밥.
아니 저는 이미 저기
홍파리 갈매기 기가 막히게 하네.
그래요? 갈매기 많아요? 농어일 수도 있어, 그쪽에. 거기 원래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농어 한번 가봤거든요.
홍파리 어때?
거기 밑걸림 지옥이에요.
홍파리 할만해.
밑걸림 지옥이야.
쌍소라 미호누님이 먹방하신대.
미호누님 하신다고요?